오늘은 제주에서의 둘째 날. 날씨가 정말 좋네요. 바다를 바라보며 요가를 했어요.
Namaste.
바다멍하며 짜이티 한 잔 마시고 아점으로 회국수, 갈치회와 고등어회가 곁들여진 회국수였어요. 식사 후 소화시킬 겸 너븐숭이 기념관을 구경했습니다. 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많아서 숙연해지기도 했는데요. 제주 4.3 사건을 다루는 dark tourism이라는 것도 있으니 혹시 제주의 진면목을 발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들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자주 왔던 카페에 들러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동네 유명한 빵집에 들러서 빵을 잔뜩 샀습니다. 줄까지 서더라고요. 기분 좋은 해안도로 드라이브. 에메랄드빛 바닷빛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함덕해변이에요. 제가 제주에서 가장 좋아하는 바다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바다를 눈에 가득 담고 조만간 또 이 view를 보러 와야겠어요. 인테리어가 아주 독특하면서도 예쁜 카페에 왔어요. 소품 배치가 너무 기가 막히고 식물도 정말 예쁘게 잘 두었더라고요. 주인장님 센스가 대단하신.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
아니, 근데 쏘렌토가 확실히.